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타이보 아쿠아텍스 3인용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로켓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받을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관리도 용이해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청소가 편리하고 반려동물에게도 안전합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삼익가구 뉴니드 아쿠아텍스 헤드틸팅 소파는 화사한 아이보리 색상과 뛰어난 가성비로 사용해보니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물티슈로 쉽게 관리 가능하여 아이가 있는 집에 적합해요. 6인용 소파는 공간 활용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익가구의 2인용 소파는 가격과 디자인이 뛰어나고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기사님이 친절하게 설치해주셨습니다. 품질도 탄탄해 사용하기 좋고 방이나 거실에 잘 어울립니다. 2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타이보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이 특징입니다. 밝은 오트밀 베이지 컬러로 공간을 넓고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신혼집 인테리어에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바오트인스 아쿠아텍스 패브릭 2인 소파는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납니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공간을 환하게 만들어주며 수유 시에도 안락함을 제공해 만족스러워요.